그 방송반은 그 세 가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문자를 확인하시고, 어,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출석 체크를 하면서 채널을 보라고 얘기하잖아요. 채널에 있는 글들을 꼭 확인을 한 번씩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방송을 봐야 되는데, 아, 방송은 전혀 여러분들이 일단 아침에, 어, 제가 이렇게 녹음, 녹음 파일을 하나씩 만들어 드리잖아요. 아침에 하나, 오후에 하나 만들어 드리는데, 예, 아침에 일단은 뭐 방송관 같은 경우는 아홉 시부터 한 열 시? 한 그 정도까지는 꼭 참여하시는 게 좋겠고, 어, 그리고 오후 한 시부터 두 시 정도 사이에 참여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그 내가 바빠가지고 내용을 못 들으신 분들은, 어, 꼭 일단은, 어, 아침 브리핑 시간에 일단 참여를 해서, 예, 오늘 매매에 대한 복귀라든가 오늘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이라든가, 어, 이런 것들을, 어, 채널에 있는 글, 글과 그 다음에 제가 방송에서 지금 매-, 말씀드리고 있는 시황, 어, 이것을 일단은 한 번씩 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오후에는 우리가 이제 훈련 시간을 갖잖아요. 그래서 한 시부터 세 시 반까지 훈련을 하면서, 어, 제가 이제 오늘 좀 못다, 못다 말씀드렸던 내용들, 그리고 시장에 대한 어떤 변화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을, 어, 알려드리는데, 꼭, 어, 매매일지를 작성을 하거나, 예, 오후에 있었던 어떤 이런 매매 훈련에 대한 부분들, 또 오늘 좋았던 매매, 또 오늘 좀 나빴던 매매들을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셔가지고, 어, 그것을 자기 걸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예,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어, 단방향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굉장히 저는 나름대로 일단, 어, 손절을 할 수 있는 거는 무조건 시켜드리고, 버틸 수 있는 거는 또 무조건 버텨드려요. 예, 물론, 어, 주식이라는 게 하루 종일 움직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에요. 김 대표가, 어, 뭐 여러분들, 아, 이거는 좀 더 먹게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버텼다가, 어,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인간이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은 최대한, 어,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소외받지 않을 수 있도록, 어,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고, 어, 그러한 상황에서, 어, 순환매에 대한 흐름들을 명확하게 말씀을 좀 많이, 어, 드리는 편에 있으니, 아, 그 부분들 꼭 여러분들이 체크 포인트를 가지고, 어, 진행을 해주, 해 주십사라는 말씀을 아울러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에 대한 부분을 놓고 보면은, 어, 어떤 특징들이 있냐면, 예, 시세가 연속되지는 않아요. 않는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제도 설명드렸던 대로 이 정치 주식들은 원전도 마찬가지인데, 에, 원전, 전, 뭐, 이런 이 정치와 연동되어 있는 주식들은 일박 이일 코스나 이박 삼일 코스나 아니면 뭐 하루 코스, 당일 코스나, 아, 그때 급등 나올 때만 매매하시면 돼요. 다른 때에 쓸데없이, 어, 많이 질러가지고 들고 다니면 결국에는 사건, 사고가 터질 수밖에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어저께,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 문자 내역들을 보면은, 어, 분명히 일단은 어저께 이익을 많이 챙겨가지고, 어, 인증도 많이 해드렸고, 그죠? 인증도 많이 해드렸고, 어, 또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수익률을 점검을 해보면 어저께 노을이나 프리엠스나 서린바이오는 이렇게, 어, 제가 수익을 챙기고 여러분들에게 인증을 해드렸어요. 해드렸는데, 예, 물론 전량 다 차익 실현을 하진 않았습니다. 예, 전량 다 차익 실현을 하지 않았고, 어, 프리엠스는 제가 어저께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던, 아, 그 범위보다 일단은 지금 더 많이 빠졌고, 그죠? 많이 빠졌고, 어, 그 다음에 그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는 좀 덜 빠졌어요. 예, 덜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보면, 어, 서린바이오는 일단은 오늘 재매수 관점을 잡아드린 건데, 어, 이십육 퍼센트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 오늘 매수를 해서 다시 이 고점, 어저께 이 상한가 고점까지 올라간다면, 어, 여기서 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자체는 발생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으니, 예, 요 서린바이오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고, 어, 프리엠스나 노을 같은 경우는 소량을 가지고 있, 있거나, 아, 매도를 한 관점에서, 어, 향후에 움직일 때 다시 질르면 되는데, 어, 십이월 달 안에는 얘네들 상한가 한 번씩은 나올 겁니다. 언제 나와도 한 번은 나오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러한 잡주 스타일들의 테마는 내려갈 때 일단은 뭐 그만큼 올라간 것만큼 또 빠져요. 그러니까 어저께 삼십 퍼센트, 프리엠스는 삼십 퍼센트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에 우리가 피보나치 수열로 보면은, 어, 뭐 삼십팔 퍼센트의 되돌림 이렇게 계산하지 마시고, 어, 사십 퍼센트의 이 되돌림으로 계산을 하잖아요. 그럼 얼마예요? 삼, 사, 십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십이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발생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쵸? 그럼 오늘 한 십팔 퍼센트가 내려갔으면, 어, 사실상 뭐냐면 피보나치 수율로 봤을 때 좀 더 하락에 대한 부분이 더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결국에는 뭐냐면 매수 타점을 만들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오늘은 일단은 주력 종목에 대한 부분을 차익을 많이 실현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에는 없지만 일단 컴투스 홀딩스는, 어, 제가 치, 그 십일월 이십일일 날에 추천하고, 예, 오늘 매도를 하신 분은 칠십 퍼센트 수익이 났을 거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신 분들은 일단 백 퍼센트 수익에 대한 부분이, 예, 아마도 나왔을 거로 봅니다. 예, 나왔을 거로 보고요. 어, 그리고 잠깐만요. 그리고, 어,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 뭐 여기에는, 어, 손절에 대한 부분이 하나가 안 나왔네요. 안 나왔는데, 에, 일단은, 에, 오늘 손절이 하나가 나왔고요. 오늘 손절이 하나 나왔죠. 이 퍼센트가 넘게 마이너스가 나서 오늘 손절이 하나 나왔고, 어, 그리고 일단은, 어, 지금 보면은 차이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은 노브랜드가 하나 오늘 수익이 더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노브랜드도 일단 전량 다 차익을 실현시켰는데, 어, 제가 노브랜드도 일단은 그 이 최초 추천가에서 보면은, 예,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익이 났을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요것도 그렇고 이 요것도 그렇고 그동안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눈이 또 일단은, 예, 나머지 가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전량 다 차익 실현을 했고요. 예, 그런 상태에서 오늘 질러매매는, 어, 자람 테크놀로지를 오늘 질러매매를 했는데, 예, 아무튼 뭐 일단 최대한 오늘 한 오 퍼센트에서, 예, 그 지금 반만 수익 챙겼어요. 반만 수익 챙겼으니까, 아, 오늘 일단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어, 발생을 시켰는데, 어, 진로 종목은 일단 저점에서 다시 추가 질르는 매매를, 어, 감행하기도 합니다만, 예, 오늘 일단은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를 떠나서 주가 지수가 약하니까 일단은 어느 정도 수익에 대한 부분만 진행을 해서, 어, 좀 챙기고, 어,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일단은 좀, 어, 버텨나가는, 예, 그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일단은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차이는 오늘, 오늘 처음 매매한 건 아니고 며칠 전에 차이는 아마 한번 매매를 어디에 한번 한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차이 테크놀로지 여기 있네요. 어, 차이 테크놀로지는 정확하게, 어, 십이월 이일 날에, 어, 여러분들이 엠팔십삼 매매하면서 이거 같이 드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이날은 차이랑 엠팔십삼을 매매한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노브랜드랑 같이 매매했는데 오늘은 노브랜드 수익을 챙겼고, 어, 그리고 수익을 챙겼고, 그죠? 수익을 챙겼고, 그리고 엠팔십삼 오늘 하면 안 돼요. 어, 내일 정도에 하는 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차이는 오늘 했잖아요. 동그라미. 그리고 나서, 어, 오늘 이 테마는 신규 주식을 하나 더 드렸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 사이냅 소프트입니다. 그래서 사이냅 소프트는 차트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건 차트를 보고 추천드린 거니까, 일단 첫 번째는 오늘 아까 얘기를 했지만 신규 상장 테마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시장이 굉장히 좀 공허해 보이죠. 시장이 공허해 보인다는 얘기는, 예, 양대 증시가 오늘 코스닥이 영 점 일이 퍼센트, 그리고 코스피는 지금 보면은 영 점 이삼 퍼센트 약해요. 그런데 미국은 신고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예, 그런 상황에서 오늘 반도체를 한번 질러보면은, 예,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오늘 자람 테크놀로지를 진로 종목으로 추천을 했고, 그리고 여러분들 일부 가지고 있는 에이진랜드를 오늘 풀배팅을 쳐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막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제 마음은. 예, 그런데 좀 자중을 하고 있다는 점, 그 점을 꼭 아셨으면 좋겠고, 어, 그런 와중에 사이냅 소프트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주가 지수가 약하잖아요. 약한 상태에서 일단은 차이 커뮤니케이션도 급등이 나왔고, 어, 얘 같은 경우는 눌림을 주고 이렇게 지금 천양봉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 돌파가 나오는 이 시점에서 보면은 몇 프로가 냐면은 상한가 찍었어요. 그래서 상한가, 상한가 눌림목의 천양봉은 매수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도 선취매 비중만 사거나 아니면 선취매보다 뭐 일단 조금 더 많이 사거나 아니면 사이냅 소프트 반, 차이 커뮤니케이션 반, 그러면 얘도 선취매, 얘도 선취매 하면 반반 하면은 수급이잖아요. 일단은. 예, 그렇게 해서, 어, 매수를 좀 만들어 나가시면은 한번 솟구치면은 일단 우리 회원님들이, 어, 수익을 좀 낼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하고 있고요. 그죠? 하고 있고, 그리고 말하는 와중에 코오롱 티슈즈는 지금 현재 보니까 아직 상승 브이아이가 안 나왔네요. 이만 천팔백오십 원이 상승 브이아이인데 아, 희한하네요. 일단은 여기 상승 브이아이가 오십 원 차인데도 불구하고 차분하게 위로 올라가는데, 예, 오늘 보면은 오늘 매매는, 어, 제가 일단 저도 손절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이, 이 코오롱 티슈진을 추천한 이유는, 예, 아침에 링크제니시스라고, 자, 미국에서 에이아이가 일단은 대박이 났는데, 어, 여기 왜 이러죠? 어, 자, 미국에서 에이아이가 대박이 났어요. 대박이 나서, 아, 오늘 에이아이 관련주들 링크제니시스가 급등이 한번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추천을 했는데, 어, 추천을 잘못했어요. 왜냐면, 어, 잘못했다라기보다는 본차트가 밀리고 있, 있더라고요. 그럼 이런 경우는, 어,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해도 저도 손절은 하거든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무조건 시장가로 던져버리고 그냥 이거는 안 해요, 여러분들. 예, 잘못 매수한 거니까. 아, 그래서 어, 얘를 일단은 손절을 쳐버렸고요. 손절을 쳐버렸고, 물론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반등이 나올 때 사면은 수익이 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어, 그거는 우리가 유료에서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얘를 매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일단은 손실을 만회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가 그 코오롱, 어, 티슈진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코오롱 티슈진을 추천한 배경은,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 지금 브이아이가 들어갔네요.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가장 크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했었던 배경에 대한 부분은 일단 앞전에서 코오롱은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이 코오롱은 제가 일단은 그 소위 향후에 미래 상황에서 어, 대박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많이 드렸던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에서도, 그리고 그 앞전에서도 상한가 두 번 먹은 주식이에요. 올해는 코오롱이랑 여러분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야 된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어, 그래서 아마도 일단은 친화적이라 한번 먹여주지 않겠느냐 해서, 어, 드렸던 부분이고, 일단은 오늘 하나 손절했기 때문에 요거는 브이아이에서 어, 절반은, 예, 절반은, 예, 그 단기 차익을 하시고, 예, 나머지는 일단은 보유 전략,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코오롱 티슈즈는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어, 수급 매수를 했어요. 오늘 수급 매수. 그래서, 어, 다른 것들은 선취매인데 얘는 왜 수급으로다가 지르라고 했느냐면, 예, 자신이 솔직히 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어, 오늘 일단은 수급으로 들어간 주식은, 예, 일단은, 어, 하루에 두 개를 들어가는데, 예, 그 중에서 두 개 다 오늘 찌글거렸어요. 질러종목만 날아갔고, 그래서, 어, 하나는 일단 바꾼 거고, 하나는 일단은 지금 보면은 에이아이인데, 어, 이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음봉이 네 개예요. 오늘 양봉 나올 줄 알았어, 저도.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음봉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양봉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주린이와 직장인, 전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아, 주식은 내려가기 시작하면 이게 반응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구나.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그동안 주식을 실패했느냐, 그거는 내려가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합니다. 관대한다는 얘기는 아, 이십 선에서 반등이 나오겠지. 그건 여러분들 생각이잖아요. 이십 선에서 반등 나오는 게 봐봐요. 우리가 이평선의 구조를 알려드리면 오일선에서 반등 나오는 게 제일 쉽죠. 그 다음이 이십 선에서 반등 나오는 게 쉬워요. 그 다음에는 지금 여기서는 여기는 육십 선을 제가 이제 설치를 안 해드렸는데, 자, 라인 설정에서 육십 선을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선 제가 아, 짧, 그 그냥 흐릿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봐봐. 예, 육십 선 당연히 여기라고 제가 보여드렸거든요. 여기거든요. 그러면 육십 선에서 반응 나오는 게 더 어려워요. 그래서 무조건 주식은 예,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반응 나오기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육십 선을 깨잖아요. 그러면 일단 이건 추세 하락으로 어, 일 년 내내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재수가 없어가지고 일 년 내내 빠지는 주식을 핵심 주식으로 들고 있으면 얼마나 여러분들, 어, 심란하겠습니까? 그래서 무조건 주식은 오일선에서 매매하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가 이십 선에서 매매하는 게 그 다음으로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십 선을 깨고 이십 선을 이렇게 터치를 하잖아요. 여기서 반응 나오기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오늘 사라고 했던 부분들은, 어, 저는 반응 나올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어, 요 관련 주식 보면 이스트소프트 일단 앞에서 주력 종목인데, 어, 얘 같은 경우는 한글과 컴퓨터보다 먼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반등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어, 얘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십 선이잖아요. 얘 오일선이잖아요. 오일선 깨고 내려가서 그 근처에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얘가 반등이 빠르다는 얘기, V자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마음 에이아이 보겠습니다. 자, 마음 에이아이도 오늘 반등이 좀 나오는 편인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거예요. 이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한컴은 뭐예요? 이거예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아, 한글 컴퓨터를 많은 사람들은 사고 싶어해요. 이렇게 선수들이 아닌 사람들은 사실은. 그런데 선수는 오히려 한글 컴퓨터보다 마음 에이아이나 이스트소프트를 상당히 선호한다는 거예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뭐 오늘 한컴을 뭐 리딩에서는 오늘 사보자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거는 앞전에 주, 주력 종목이었고, 어, 그리고 저는 얘를 어저께 예고를 했어요. 어, 이만 이천 원권에서, 어, 이만 삼천 원권 내에서 좀 모아놓고, 어, 기다려 보면은, 어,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 어, 거기까지는 일단은 반응이 나온다. 이제 그렇게 뭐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고, 어, 미국에서 일단은 에이아이 주식에 대해서 어저께 굉장히, 어, 호평이 좀 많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일월 달로 가면서는 뭐 에이아이 주식 좋다고 말씀 뭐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 어, 드리긴 했으나 결론적으로 일단은, 예, 오늘 찌글찌글거린다. 그럼 만약에 종가까지 이렇게 찌글거린다 이거예요. 그러면 오늘 삼비중에 대한 부분은 절반은 버리고 절반만 가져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수급 매매의 예, 기본적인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어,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도 일단은 반은 자르는 거고요. 자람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로 오늘 한 장중에 십오 퍼센트 이상 날아갔는데, 예, 반은 무조건적으로 잘라주는 거예요. 어, 잘라주고 반만큼만 일단은 딱 버티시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얘기하죠. 그러면 우리가 선취매는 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에서 반 자르면 오 퍼센트죠. 자, 우리가 수급 매수는 이십 퍼센트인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인데 반 자르면 최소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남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질러 매수는 몇 프로예요? 질러 매수는 사십 퍼센트죠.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죠. 반 자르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남죠. 일단은 여러분들. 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조건적으로 어, 많이 산 주식일수록에 수익을 단 일 퍼센트도 내고 팔아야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반대적으로 내려가기 시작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손실을 일 퍼센트가 십 퍼센트 손실 날 거를 일, 이 퍼센트에서 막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어, 수급 매수는 그만큼 또 질러 매수는 그만큼 어, 비중을 세게 가는 거기 때문에, 예, 이 이익 실현하는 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손절 치는 게 중요해요. 아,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잘못 들어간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시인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무조건적으로 반은 자르든가 전량 잘라가지고 빨리 다른 쪽으로 이사를 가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매매가 안 꼬이는 거고요. 이것은 일단 분봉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일봉도 마찬가지고 뭐 주봉도 마찬가지고 월봉도 마찬가지고, 어, 내가 한 달 동안 보유하려고 이 주식을 샀는데, 어, 성과가 좀 안 나오는 분위기가 나오거나 시장 상황이 내가 생각하는 시황과 좀 달라요. 그러면 일단은 매도를 하시고 그 시황에 맞는 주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동을 하셔야, 어, 그 십이월 달도 아름답게 수익을 잘 내는 거고 십일월 달도 아름답게 수익을 잘 내는 겁니다. 우리가 십일월 달에 많이 움직인 주식과 십이월 달에 지금 움직이는 주식은 상당히 차이가 많습니다. 자, 시월 달, 구월 달에 방에서 매매했던 주식과 지금 현재 매매하는 주식은 여러분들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시월 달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입을 해서, 예, 그때 조, 좋은 주식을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성, 수익이 나오기가 많이 어려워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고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어, 저도 기억을 더듬어 봐서 어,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서, 어, 또 이야기를 드리면 한 열 페이지 이하로 가보겠습니다. 열 페이지. 자, 열 페이지 갔는데 물론 케어젠 좋아요. 에이치엘만도 뭐 좋은 기업이고 십 페이지로 가니까 노브랜드가 지금도 있어요. 그때 그 지투파워는 지금 없잖아요. 클리버 없잖아요. 엑스게이트 지금도 있네요. 그러면 우리 코오롱티슈진이 또 나오네. 이렇게. 자, 그죠? 그리고 나서 어 뭐 한 십오 페이지 이하로 가볼게요. 십오, 봐. 센지랩 지금 그렇게 좋다고 했는데 안 하잖아요. 마녀공장 안 하잖아요. 에이징랜드도 안 하다가 이제 지금 며칠 전에부터 하잖아요. 자, 캔과 로지스 안 하잖아요. 자, 디오유 같은 거 안 하잖아요. 엑스게이트는 좀 하네요. 그 솔트록스도 십오, 저 뭐야, 십일월 달에 일단 하네요. 한 시월 달 갈게요. 하이닉스. 하이닉스 일단 오늘 타점 들어왔네요. 자, 티씨스틸 안 하다가 어 뭐 며칠 전에 하기 시작했죠. 자, 에이치엘 사이언스 같은 거 안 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뭐 에이비엘 바이오 당연히 안 하잖아요. 자, 제이씨현 시스템 요 앞전에 지난주인가 전량 차익 실현하고 지금 안 하잖아요. 일단은 한국파마 한 번도 안 하잖아요, 지금. 그죠? 제넥신 당연히 안 하죠. 이런 거 하면 망하죠, 일단. 자, 그 다음에 시월 달은 중순 가, 초후반 가 있어. 바이오다이 안 하잖아요. 자, 미래반도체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 보유만 하고 있잖아요. 자, 디아이 아예 안 하죠. 일단 시월달 초에 했던 거. 에이비엘 아예 안 하잖아요. 예스이십사 아예 안 하잖아요. 자, 예스이십사 사십이 퍼센트 수익이네요. 봐. 그죠? 그 다음에 그리드위즈 어저께가 그저께 급등 나오는데 저는 그래도 안 하잖아요. 자, 에이치엘 사이언스 안 하잖아요. 와이씨캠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 삼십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바이넥스 안 하잖아요.
예, 아이씨티케이 그 엄청 많이 먹었는데 안 하잖아요. 유라클 안 하잖아요. 자, 넥스트바이오 메디컬 며칠 전에 막 급등 나오고 가던데 지금은 일단 요거는 못했어요. 자, 대봉엘에서 안 하잖아요. 예, 그리고 미래반도체 이때 엄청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일단 보유만 일부 하고 있는데 저 때보다 일단 지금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예, 그죠? 봐봐요. 한농화성 겁나게 많이 했는데 안 하잖아요. 예, 안 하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저 에스오에스랩은 그때는 손조쳤네요. 지금 보니까 심지어는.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시월달, 십일월달, 뭐 지금 십이월달 가고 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은 여러분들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주식들이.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물리지 않고 꾸준하게 이익을 내는 예, 그런 아이템에 대한 부분을 어, 배우시고 훈련받으시고 어, 매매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 계속적으로 계좌를 우상향 방향으로 어, 만들어 나가시는 예, 그런 전략 자체가 굉장히 필요하다는 점, 어, 그 점을 일단은 감안해서 보시면 좋겠고, 어, 오늘 시장은 한마디로 굉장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왜 어렵냐면 어저께와 완전 달라요, 시장이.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일단 예민한 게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주식이 또 일단은 몇 개 안 됩니다. 어제 상한가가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일단 쉬는 모습이 딱 이거예요. 그럼 자람테크놀로지 삼 일제약까지는 지금 눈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커머투스 홀딩스 주력 종목 오늘 수익 챙겼는데 제가 아까 수익 챙기라고 했던 가격보다 좀 낮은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이오테크닉스, 그 다음에 코오롱티슈진 오늘 추천주가 딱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야, 김 대표가 일단은 오늘도 얼마나 추천들을 잘하는지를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한눈에 뭐 일목요연할 겁니다. 그 다음에 오리엔트 전공, 그 다음에 바이젠셀은 제가 이거 모르는 주식이고, 그 다음에 동신건설 에이텍 같은 경우 이재명 관련주잖아요. 그 다음에 셀비온은 신규 상장주고요. 어, 그 다음에 차이 커뮤니케이션 보이고, 어, 그것도 지금 신규 상장주잖아요. 그럼 아, 오늘 신규 상장주 하나는 무조건 해야 되겠구나 생각하면 되겠고, 일성건설, 뭐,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 전부 다가 일성건설이죠. 일성건설, 어, 일단 신규 상장, 아, 저기 뭐야. 저, 저 정치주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는 미츠가 신규 상장주죠. 미츠. 그죠? 미츠까지. 그 다음에 차이 커뮤니케이션 전부 다 신규 상장주입니다. 아, 신규 상장주는 오늘 뭐 하나는 사야 되겠구나. 당연히 여러분들, 에, 맞습니다. 그리고 왜 세력들이 신규 상장주를 사느냐. 그 부분은 지금 현재 수급이 일단은 좋은 수급은 아니란 얘기예요. 네, 어저께 그 수급이 확 들어왔는데 정치주 쪽으로. 그런데 일단 탄핵이 한 번에 되는 건 아닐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탄핵 노이즈가 또 지금 연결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대통령의 어떤 저거는 뭐 지금 일단 대통령이 계속 업무 수행을 하는 것도 일단은 지금 힘들, 우리가 지금 주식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좀 쉽지 않고요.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지금 뭐 여당 같은 경우는, 어, 국민의힘에서 일단은 탈당하는 걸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올 거고요. 어, 탈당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탈당이 안 된 상태에서 어, 일단 탄핵이 된다? 아, 그것도 문제예요. 일단은. 아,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노이즈는 분명히 주식시장에 에, 계속적으로 어, 나올 수밖에 없는 에, 그런 상황이고요. 어, 그것이 일단 오늘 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딱 보면은 아, 오늘 어떤 주식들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오늘 특별하게 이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만한 주식이 거의 안 보이죠. 이게 재료가 나오는 거 아닌 다음에. 그리고 아까 보니까 강원전선 우리 주식이죠. 그 다음 한중엔시스 제가 좋아하는 주식이죠. 아, 그 다음에 눈이 보유주였죠. 아, 그리고 이런 주식들이 또 지금 노브랜드 이런 주식들이 오늘 제일 셌었는데, 예, 지금 보아하니 어, 이거 지금 오늘 장중에 들어갔으면, 오늘 장중에 들어갔으면 다 물려주는 주식이에요. 수익이 나지 않는 주식이란 말입니다. 그 여기 들어가서 오늘 손실이 또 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 얘기는 결과, 예, 오늘 일단은 매매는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된다. 그래서 비중 관리를 잘해야 된다. 예, 그리고, 어, 여지없이 올라가면은 일단 어느 정도는 수익을 챙겨야 된다. 예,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오늘 주도 업종은 다른 거 떠나가지고 이, 이 신규 상장주니 오후까지 일단은 좀 더 내가 아, 많이 가져가거나 일단 좀 버틸 만한 거는, 예, 오늘 신규 상장주 한두 개 정도는, 어, 전혀는 무조건 사서 매매 이익을 좀 봐야 된다. 아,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어, 기억을 하시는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오전 매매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훈련은 현금 비중에 대한 부분을 좀 올리는 게 좋아요. 예, 오늘. 그리고 한 시 이후에 다시 재개를 하는데, 어, 내가 소액 계좌거나 너무 바쁘다 이런 분들은, 아, 오늘 드린 차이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사인앱, 그 다음에 코오롱 티슈진 요거 중심으로 오늘 가져가시고, 아, 반도체 좋아요. 자람 테크놀로지, 에이직랜드 차라리 이쪽으로 일단은, 어, 좀 더 비중을 뭐 실어가지고 오후까지 좀 지켜나가는 게, 어, 수익 내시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되실 걸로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쪽 중심으로 가셔야 돼요. 근데 예, 일단은, 어, 어제 상 먹었으니까 난 서린바이오나 풀배팅 쳐야 되겠다. 잘못된 생각이에요. 아셨죠? 여러분들은 시키지 않은 거, 문자 내용 얘기했잖아요. 제가 분명히 서린바이오 오늘 선취매 비중으로 사라고 했는데 본인은 오늘 뭐예요? 질러 비중으로 사요. 아, 이런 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본인이 잘못한 거잖아요. 어제 상 먹을 때 좋았잖아요. 어제는, 어제는 제가 질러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지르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한 지금 한 이십 분 내내 얘기했는데 그거 못 알아듣고 본인이 거기다가 질러버리면 그거는 여러분들 본인이 잘못한 거지 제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저는 어저께 상한가 준 잘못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어, 그 종목이나 테마를 어떻게 요리하고 어떻게 만져나갈 것이냐, 그게 되게 중요한데, 예, 그거는 안 들으시고 뭐 종목 사라는 얘기 뭐 그런 것만 자꾸만 그 들으세요. 예, 듣고 싶은 건 듣고, 아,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어, 이게 늘질 않아요. 예, 벽이죠, 벽. 예, 그런 게 바로 고집이에요. 그래서 투자 고집이 있는 건 좋으나, 아, 일단 쓰잘데기 없는 고집을 피워가지고, 예, 돈을 못 버는 경우가 많으신데, 예, 그거는 일단은 좀 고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 치고 일단은 쓸데없는 고집이 많은 사람은 없어요. 예, 쓸데없는 고집이 많다 보면은 아, 결국에는 예, 이상한 행동에서 어, 전 국민을 일단은 불안해 놓는 예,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기도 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어느 분야나 쓸데없는 고집은 정말 여러분들에게도 피해가 되고, 예, 여러분 주변 사람에게도 피해가 되고, 특히나 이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데서는 절대적으로 예, 이 쓸데없는 고집, 이거 정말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잘 모르면 배우면 되는데 아는데 일단은 안 돼요. 그건 쓸데없는 고집이잖아요. 몰라서 내가 이거 지금까지 김 대표를 몰라서 내가 못 배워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주식을 엉터리로 해서 수익이 안 난다 이거예요. 그거는 배우면 되는데 배우고 잘 알아. 그런데 그렇게 안 해. 그러면 그거는 쓸데없는 고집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훈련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매일 훈련을 하셔야 돼요. 예, 매일 훈련해야 되고. 저도 아침에 일단은 리딩 훈련 계속 가는 거고요. 오후에 또 리딩 훈련 하는 거예요. 제가 아침에 예, 뭐 지금 승률이 백 퍼센트는 아닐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바로 여러분 잘라버리잖아요. 잘라버리는 대신에 일단은 거기에 또 해당되는 주식도 들여서 수익으로 또 지금 연결시켜 드리고 있고, 최대한 일단 제가 하는 얘기 잘 듣고, 어, 강조하는 주식 질러가지고는 피해보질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멋대로 주식을 하니까 피해를 보는 겁니다. 예.